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차장이 무려 세 칸입니다. 위로는 오버헤드 셔터가 시공될 예정이고요. 외관 보시다시피 라임스톤으로 깔끔하게 튼튼하게 지어진 집인데 게다가 주차장이 무려 세 대입니다. 이 세 대 중에 이 한 공간은 쓰지 않으신다 하면 막아서 멀티룸으로 시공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주차는 두 대만 하시고 이쪽 공간, 굉장히 넓은 이 공간을 멀티룸으로 쓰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주차장 옆에 당연히 외부 창고 이렇게나 넓게 마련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차용품들 같은 거 선반 두시고 이쪽에다가 충분히 쌓아 두신 다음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고급 전원주택인 만큼 이 튼튼한 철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계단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계단 따라서 올라오시는데 비 맞지 않도록 이렇게 넥산 시공도 지붕이 되어 있고요. 집으로 향하는 곳은 바로 직진해서 대문, 현관을 통해서 집으로 들어가실 수 있고 집의 외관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튼튼하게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집에 조적 벽돌, 그리고 잔디마당이 아니라 아주 깔끔한 돌마당입니다. 이렇게 돌마당이 넓게 만들어져 있고요. 위험 있는 집의 모습은 이렇게 튼튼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안전 난간이나 어, 펜스 같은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집의 고급스러움을 더한 걸 보이시죠? 그리고 앞쪽에 하나도 막힘없는 천마산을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네요. 옆집과의 동간 거리 충분히 하시라, 확인하시고요. 집의 모습, 위험 있는 집의 모습. 저는 잔디마당도 좋지만 잔디가 조금 있고 이렇게 돌마당이 있는 부분도 굉장히 찬성하는 바입니다. 왜냐면 잔디 관리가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집 앞에 이렇게 외부 수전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잔디에 물 주시고 계단 청소하시고 하실 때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집 현관으로 향하는 길을 쭉 따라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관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현관은 보시는 대로 넓이 충분하죠? 굉장히 넓은 현관의 모습 볼 수 있고요.
옆쪽에 둘, 넷, 여섯 칸 신발장이 매립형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일괄 소등장치도 확인하시고 삼연동 중문 열고 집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느낌이 벌써 좋네요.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헤링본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거실을 만나면 이렇게 두 개의 큰 입면창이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저렇게 자연 액자뷰를 충분히 느끼면서 옆쪽으로는 옆집과의 프라이버시 충분히 지킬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지금 이쪽 편에 아트 월이 구성되어 있는 걸로 봐서 티비를 이쪽에 두실 수 있겠는데, 어, 저는 반대로 이쪽에 또 티비를 두실 수 있는 포트가 있어요. 티비 선반을 놓고 자연하고 같이 이렇게 바라보는 느낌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거실에서 주방으로 향하는 곳에는 우드 프레임으로 돼서 이렇게 살짝 곡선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데, 주방이 분리형으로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주방의 구성은 십일자형 이 큰 아일랜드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 기본 옵션이고요. 한샘 제품, 식기세척기, 엘지 광파 오븐 레인지, 뭐 후드, 인덕션 전체 옵션입니다. 주방에서 싱크대에서도 앞쪽에 큰 환기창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요. 이렇게 주방에서 거실과 대면할 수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좋네요. 천장에 보시면 주방 앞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저 멀리 거실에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도 이렇게 입면창이 크게 두 개나 나 있어서 이것도 개방감이 너무 좋네요. 일단 이 섀시 프레임도 굉장히 두꺼운 걸 쓰셨고요. 튼튼하게 중간에 이렇게 사이를 벌려놓은 것도 보이시죠? 이 사이가 벌어진 게 단열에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앞에 돌마당을 이렇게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주방의 모습 보셨고요. 다시 한번 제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식탁 자리가 될 수 있겠고, 아니라면 간단하게 아일랜드에서 식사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일랜드 밑쪽에 이렇게 무릎이 들어갈 수 있을 공간도 있고요. 주방 옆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뭐 라면, 뭐 햇반 이런 식자재들은 이쪽에 충분히 수납을 하시고, 주방 옆에 스윙도어로 되어 있는 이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 이런 거 보면 배려가 나오는데요. 이 원래 보일러 배관 밑쪽에 이 카바를 거의 안 해놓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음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한 다용도실을 볼 수 있겠죠. 전 이런 거 굉장히 칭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용도실 위쪽에도 이렇게 네 칸짜리 상부장이 있어서 수납하고 세탁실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입니다. 주방하고 거실만 먼저 보셨는데 벌써부터 기분이 좋죠? 현관 쪽에 가는 길에 이런 벽 조명도 되게 단순한 거지만 예쁘네요. 현관에서 정면으로 보였던 곳은 이 층으로 향하는 길, 어, 계단이고요. 계단 밑쪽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있어서 콘센트도 있네요. 자동으로 전등도 들어오고 수납하는 공간으로서 굉장히 좋은 공간이고요. 욕실로 향하는 곳에 이렇게 파티션 놓은 것도 굉장히 좋아요. 어, 이런 것도 센스가 있네요. 욕실 정면 쪽에 이 선반, 매립 선반이고요. 이쪽에도 수납장이 또 있네요. 일 층의 공용 욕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역시나 이 도기 선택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굉장히 좋고요. 샤워 공간도 파티션 불투명 아쿠아 유리 되어 있고 샤워 공간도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깊숙하게 공간이 충분한 걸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앞쪽에 거울 전시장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 욕실이 지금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셨을 때 살짝 안쪽으로 치우쳐 있으면서, 어, 전체 구성이 되어 있는 것들도 굉장히 좋네요. 전면으로 막 욕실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서. 현관 바로 옆쪽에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층의 방이고요. 천정에 매립 조명과 뭐 간접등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시스템 에어컨, 옆에 현관 쪽에 환기창 충분히 보실 수 있고요. 방의 넓이, 일 층 안방의 넓이 보시는 건데 굉장히 넓죠? 보시면 이쪽에도 티비 콘센트가 있고요. 티비 선이 있고 맞은편에도 티비 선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침대를 어느 쪽에다 두시든 양방향 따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방에서 연결되는 이 파우더 공간입니다.
파우더 공간 앞쪽에 크게 창이 있어서 뭐 거울 대신 하시려면 거울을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편하게 두시고 탁자 거울 활용해서 화장하시면 되겠고요. 옆쪽에 다섯 칸, 네 칸이네요. 네 칸 수납 드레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아직 문은 설치되지 않았는데 여기도 스윙 도어 설치해서 프라이빗 욕실, 일 층 안방에 프라이빗 욕실 되시겠습니다. 도기도 역시나 굉장히 깔끔하고요. 샤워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에서 뭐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 공간, 그 다음에 프라이빗 욕실 공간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거 좋아해요. 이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별거 아니지만 이 층으로 가는 이 곳에 발목 조명이 아니라 이렇게 라인 조명이 끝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와, 이런 부분 센스 좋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계단의 창도 굉장히 크고 길쭉하게 나 있어서 개방감 좋고요. 와, 이 층은 천정이 박공 형태입니다. 라인 조명 들어가 있고요. 올라오자마자 느껴지는 것도 되게, 되게 넓어요. 이 층에 또 하나의 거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거의 동일한 크기의 거실 크기고요. 동일한 창 두 개나 더 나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층에서 야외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야, 이 층 테라스의 넓이도 굉장히 넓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앞쪽에 전망도 막힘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런 부분 참 좋네요. 이런 부분에 어닝, 위쪽에 어닝 같은 거나 아니면 타프 하셔서 충분한 야외 테라스로 활용하실 수 있겠고, 일단 거실이 두 개예요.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고, 이 층 거실에는 아트 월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 전시 매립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일 층에 주방이 있었다면 이 층에는 이렇게 보조 미니 주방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이 층으로 올라와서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작은 싱크대 일 구짜리 인덕션과 상부장, 하부장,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에서도 충분히 요깃거리는 요리가 가능하겠죠?
아, 이 층에 욕실이 있네요. 욕조가 있네요. 욕조가 있는 이 층 욕실입니다. 넓이 충분하고요. 도기들도 선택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욕실과 보조 주방이 있는 공간으로서 이쪽에 앞쪽에 미니 주방 앞쪽에 테이블 하나 두시면 여기도 하나의 주방 공간이 될 수 있겠네요. 계단 올라온 쪽에 이렇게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수납장들이 또 숨어 있어요. 곳곳에 수납장 숨어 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보시면 여기도 수납장 있죠? 여기도 수납장이죠. 이렇게 곳곳에 수납장들이 많으면 일단 좋은 거죠. 여기는 이 층의 다용도실입니다. 역시나 보일러 커버까지 되어 있는 형태고요. 배관이 보이지 않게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공간 쓸 수 있게 시스템 장도 마련되어 있고요. 넓이도 충분하기 때문에 일 층에 세탁실 쓰시든지 아니면 이 층에 여기에 세탁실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옆에 이 층 작은 방입니다. 일 층의 안방과 거의 동일한 천정 구조고요. 큰 창과 역시나 또 하나의 창 확인하시고 넓이도 일 층 안방과 거의 동일한 넓이 보실 수 있습니다. 대신 일 층의 안방은 이쪽을 향해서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었다면 여기는 그냥 붙박이장, 네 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이 층의 작은 방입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과 이 베란다, 아니 그 테라스죠. 이 층 테라스 공간하고 창으로 연결되는 공간이고요. 어, 세 개의 방 중에서 가장 아담한 방입니다. 하지만 넓이는 삼 미터, 삼 미터 오십 정도 충분하고요. 네 칸 붙박이 장도 기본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당연히 뭐 자녀방 쓰시겠죠. 자녀가 침대 두시고 컴퓨터 책상 두시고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아주 적당한 방이고요. 전체적인 view, 그 다음에 집 안의 마감재, 그리고 구조, 어떤 것들을 말씀드려도 빠지지 않는 오늘의 집입니다.